오늘 비 오는데 인형 뽑기 지금 누가 탑을 많이 싸놨는데 탑이 너무 높아요. 지금 뽑을 것도 많지도 않고 일단 테스트 삼아서 5,000원만 가볼게요. 여기는 1,000원에 한 판이라 5,000원에 6번밖에 못해요. 일단 가오나시. 오, 한 방에 나왔어. 탑 정리가 좀 필요하긴 한데 토토로 한번 가볼까? 오, 오호, 두 방에?
들어가자. 또 토토로?
얘 힘들 것 같은데?
아, 해. 어? 가자. 어?
좀 약하게 잡았다, 근데.
또 가, 또.
오, 야! 이거 완전 레전드 아닙니까? 세 방에? 세 방에 세 마리. 미쳤다, 이거.
이건 뭔가요?
탑 오집니다, 갑자기.
이게 뭐야?
얘 두다다쿵인데.
너지? 대가리 잡힘?
아, 이거 이렇게 세워서 잡으면 조금 힘든데.
저쪽까지 가야 돼. 가자. 에이.
역시. 무민이도 있네.
꼴통이 많지. 고양이 가는 딘,
가르틴?
딘.
아, 좀 약하게 들었어요. 한 번 남았고요. 아, 잘못 잡았다.
어?
놓는 각이야, 이건.
이런, 씨. 저 노란 대가리를 없애야 되는데?
야, 이거 일단 잘 잡았기 때문에 딱 10,000원만 더 가고.
털어, 그냥, 씨.
아, 털면 좋지. 네. 14회. 이 곰돌이.
가자.
아, 잘못 잡았어요.
어? 에이씨.
아, 이거 탑만 높아지는데 이러면.
저 노란 머리만. 어우, 어우, 어우. 뭐다, 니야?
아, 좀 사나워. 갖고 잡아?
대왕 고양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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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저거를 이쪽으로 던져주면 참 좋은데.
아, 진짜 끝까지 저러면 가든지. 못 잡아.
아이고, 씨. 이건 힘들 것 같아.
야, 어이구야.
아, 또 세워서 잡았어요. 차라리 굴러 떨어져라. 야, 10,000원 괜히 한 것 같은데, 이거? 큰일 났습니다.
아, 저 곰이 애처롭게 쳐다보고 있어. 나 뽑아줘요. 어?
아, 이건 근데 박혔어, 지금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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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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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이씨. 와, 힘들다, 씨. 다시 허리케인.
너무 안 들어가지고.
그렇지.
다음 그 아이. 어? 잘 잡혔어? 가자.
집게가 무너질 것 같아. 5회 남았고요. 이게 은근히 잡기 힘들더라고. 요거를 밑에를 잡아서 디벼야 되는데.
뒤집어서 올려서 바닥에 걸릴.
아, 이 초파가.
그대로 들어간다, 이렇게.
아, 뭡니까? 뭐.
다리를 잡아서 뒤집어. 그냥 뒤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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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.
아, 힘이 없어요. 이쪽 계속 놓는 자리거든, 여기가. 진짜 편하게 누워있다, 씨.
아, 이거 애매하다. 탑은 진짜 좋아졌는데 10,000원만 딱 더 갈까? 여기서 못 뽑으면 더 안 하겠습니다, 이제.
화이팅. 저 고양이 데리고 가서 대가리를 놓으면 어떻게 안 가지나?
아, 이 고양이 뽑고 싶은데, 이거. 가르텐?
같이 데리고 가.
아, 힘들어요. 그치, 잘 잡았다.
잡았어. 끌고 가, 끌고 가, 끌고 가, 같이 가.
아, 뭐냐?
왜 이렇게 잘 달려 보이냐, 눈이. 그 고양이.
힘이 없어요. 오야, 씨.
잡기는 잘 잡았는데. 같이 들어가, 다 데리고 가, 끌고 가.
누워, 누워. 아, 정말 어렵네. 너무 놓는 거 아닙니까, 이거? 주작이.
잘 뽑더니 왜 그런디야? 너무 잘한다.
이거 봐, 다 놔, 이거, 씨. 괜히 했어.
이제 그 아이? 못 잡을 거다.
오, 오! 야, 여기서 레전드를. 아니, 저 고양이 저 탑이 쌓여진 거 보고선 내가 해본 거거든.
신기하게 뒤집어서 가져가. 신기하게.
와.
토토로 너도 가자.
야, 또 갑니까? 오.
그리고
이 작은 토토로는 뭡니까, 이거?
쏙! 한 입에 쏙!
잡기도 힘들 것 같은데?
잡힐 거. 내가 걸리기는 좀 힘들다. 내가 걸리기는 진짜. 어쩔 거야. 미친 먹인다. 딱 잡아서? 아니야, 아니야. 그대로 가져가 보시게.
그렇죠. 3회 남았고요.
저 곰.
저 곰은 힘들어. 얘는 못생겨서 하기 싫은데.
안 가요, 그럼.
근데 할 게 없어, 딴 거.
치마 입었네?
거기다 쌓아놨네.
어차피 이쪽 뽑을 게 없기 때문에 여기는 분명히 들으면 다시 놓거든. 이건 바로 놔버릴 거야. 자, 1회 남았고요.
스핀 한번 돌려보던지.
안 되네. 자, 요건 여기까지. 요 차 비가 와가지고 바닥에 놓을 수가 없어요 지금. 하나,
되게 많은데?
가오나시 둘, 토토로 셋, <laughs> 작은 토토로 넷, 다시 큰 토토로 다섯.
왜 이렇게 많아?
일단 차에 한번 넣자. 여기 안 열릴걸? 여기 다 넣었다. 그래서 일단 닫고. 다섯 마리 지금. 그 다음, 와, 오졌다. 얘가 대박이다, 진짜.
아, 4.
대형, 이름이 뭐지? 하여튼 그거, 딩가? 딩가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? 딩가 앤 푸코. 6. 그 다음에 리라쿠마까지 7. 25,000원에 7마리. 여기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한 판에 1,000원이에요, 1,000원. 다 털었습니다, 여기. 여긴 여기까지 할게요.